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세로 가는 길 태산입니다. 날씨가 좋습니다. 아침에 일찍이는 바람이 세게 막 이십오 마일 바람이 불었는데 지금은 잠잠합니다. 야, 이렇게 좋은 날 여러분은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에, 집에 안에 계십니까? 나들이 하고 계십니까? 에, 밖으로 나오세요. 너무 좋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하늘 푸르고 맑고 깨끗합니다. 높습니다. 공기도 매우 청량하네요. 예, 정말 기분 좋네요. <laughs> 야, 이런 삶을 이어간다는 거 정말 행복합니다. 아, 아침에도 걸으면서 산을 오르면서 지금 산에 오르고 있습니다. 올라왔다가 내려와 있, 어느 정도 내려와 있는데, 예, 걸으면서 생각을 했습니다. 정말 어찌하여 이렇게, 예, 제가 상받을 일을 아무것도 하는 것이 없는데 주님께서 사랑하셔서 내, 어, 수족을 강건하게 하시고 심신을, 어, 건전케 하셔가지고 이렇게 산을 오르고 내리고 아무 지장 없게끔 이렇게 돌봐주시고 건강 지켜주신 것이 정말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어, 이러한 복을 받은 분도 계실까요? 야, 백세를 바라보면서, 예, 이렇게 강건하게 살아간다는 것이, 어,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습니다. 예, 건강이 모든 것을 다 가진다는 말과 같질로 저에게 부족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늘 그냥 늘 행복합니다. 예, 어, 있는 돈을 다 쓰지도 못하고, 어, 정말로, 어, 나눔에 앞장서야 할, 어, 그러한 <laughs> 정말 마음의 너그러움을 지금 갖고 있습니다. 예, 뭐 손 안에, 예, 내 주머니 안에, 어, 어, 일달러를 갖지 않고 있다 하더라도, 어, 자고새면, 어, 돈이 들어오고 자고새면 돈이 들어오고 하는 이런 행복도 큰 행복이겠죠. 네, <laughs> 많이는 않지만은 제가 살아가는데 아무 지장이 없게끔, 지장이 없게끔 그저, 어, 눈만 뜨면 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막내가 아버지 어머니 세상에서 <laughs> 제일 복받은 분이라 해요. 왜냐하면 자고 세고 나면은, 예, 자고 세고 나면은, 어, 돈 들어오고 돈 들어오고 한다고 그러네요. 네, 여사이는 지금 또 분할, 어, 어, 지급을 받아서 뭐 십오 일 만에 한 번씩 받고 <laughs> 있습니다. 그러니까 돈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가 없네요. <laughs> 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를 이 낯설은 미국 아메리카 대륙에 사십사 년 전에 떨쳐놓으셨습니다. 그때는 어, 이민 보따리 <laughs> 들쳐매고 어디로 갈까 저리로 갈까 정말 어, 정해놓은 것도 없이 예, 이 광야에서 헤매던 길 잃은 어, 나그네 있는데 사십사 년이 지난 오늘날에는 어, 또박또박 자고새면 자고새면 돈이 들어오는 그런 어, 행운을 받았다니 이게 정말 어, 이거 꿈인가 생생가 합니다. 정말 정말 기쁘고 즐겁습니다. 행복합니다. 어떻게 하면은 주님께 더 가까이 주님을 더 섬기고 감사해야 하는지 예, 날마다 생각하고 연구하고 기도하고 구하는 것이 저의 임무입니다. 그래서 늘 어, 마음을 주 안에 머물게 하고 주께서 나를 붙들어 주시고 그 당신 안에 어, 놓치지 않게끔 단단한 어, 동아줄로 어, 매어 놓으시면은 저는 항상 거기에 있으리라 믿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세상에 많은 어려움을 받고 고통받고 불구의 몸들을 가지고 그렇게 힘들게 살아가는 가운데서도 이렇게 어, 사지삭신 오장육부를 다 어, 건강하게끔 어, 지켜주시고 어, 이렇게 다스려 주시고 어, 항상 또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지혜 주신 것 어디에 비견하겠습니까? 한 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감사에 감사를 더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제 자녀들에게도 복 주신 것 감사하고 제 알고 있는 지인들도 다 잘 살고 있습니다. 다 건강하게 살고 있습니다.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주께서 나를 비롯하여 내 지인들, 내 주위의 모든 사람들에게 베풀어 주신 크고 크신 은혜인가, 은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감사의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주님, 오늘도 이렇게 높은 하늘, 맑은 하늘, 푸른 하늘, 이렇게 공기 좋은 청명한 하늘 아래, 아래 나를 이렇게 에, 산천초목 배경으로 예, 이렇게 숨쉬게 할 수 있는 어, 이런 기쁨, 혼자만 느끼기에는 너무너무 어, 넘치고 넘칩니다. 주님, 예, 정말 감사합니다. 어, 어찌할 바를 모를 정도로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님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다 잘되고 다 행복하고 다 건강하게 주님 기도드립니다. 살펴주시옵소서. 나를 알고 있는 지인들, 그 가족과 어, 모두 개개인들에게 넘치는 축복이 있기를 기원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어, 얼마 아니면은 원정 산행을 어, 가기로 지금 마음먹고 있습니다. 주님, 어, 저에게 굳은 심지를 주셔가지고 조금도 굴하지 않고 멈추지 않고 어, 도전하고 또 어, 용감해지는 그런 아주 씩씩한 모습을 어, 이 당시 사랑하는 아들에게 허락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희망하고 희망합니다. 어, 날로 젊어지고 날로 날로, 날로 어, 강건해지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어, 정말로 하룻밤을 자고 나면 더 건강해지고 하루를 더 지나고 나면 더 씩씩해지고 어, 용기와 어, 도전의 정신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주께서 저에게 허락하신 크신 은혜로 여겨서 감사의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푸른 저, 저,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고 흐르는 시내가로 저를 풀뜻게 인도해 주시니, 예, 또 그뿐 아닙니까? 어, 저에게 모든 사람들 앞에서 머리에 기름을 발라 축복받은 모습을 비춰주시니 예, 경이롭기 한이 없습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하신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평화를 비입니다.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인사드리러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